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시월 칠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연대 추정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디도서 삼 장 구 절 말씀.
다 함께 찬미가 백팔 장 참 아름다워라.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찬양해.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알 듯하도다.
지구 역사가 육천 년을 넘어 안식의 제칠 천년기로 접어드는 시점을 계산한 사람이 많다. 고대 유대인의 책인 제이 에녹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서는 창조주간의 하루가 일천 년을 나타낸다고 암시한다. 천년이 어제 같으며 라는 시편 구십 편 사 절, 천년이 하루 같다는 베드로후서의 삼 장 팔 절 등이 상기 주장을 뒷받침하는 것으로 인용되기도 한다. 엘렌 화잇은 거의 육천 년 동안 대쟁투가 이 땅에서 이어졌다고 선언했다. 대쟁투 오백오십이. 그런데 이와 같은 진술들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이들이 있다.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의 칠십 주간과 다니엘 팔 장 십사 절의 이천삼백 주야처럼 육천 년의 기간도 정확히 계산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여기서 세 가지 흥미로운 사항만 언급하고자 한다. 서기 삼 세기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기 시작한 날짜가 기원전 삼천칠백육십일 년 시월 칠일이라고 믿었다. 그렇다면 육천 년이 지나는 시점은 서기 이천이백삼십구 년쯤이 될 것이다. 아일랜드 대주교 제임스 어셔는 자신의 유명한 저서 세계 연대기에서 창조 주간은 기원전 사천사 년 시월 이십삼일 일요일에 시작되었다고 주장한다. 이를 근거로 수많은 사람이 천구백구십육 년 혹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종말이 이를 것이라고 기대하기도 했다. 윌리엄 밀러는 천팔백사십삼 년에 세상이 끝날 것이라고 믿었다. 이렇게만 봐도 세상의 종말은 천팔백사십삼 년, 천구백구십육 년에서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이백삼십구 년 세 가지나 된다. 계보와 연대기는 분명 중요한 정보자료이다. 그렇지 않고서는 성경의 기록자들이 그것을 성경에 포함시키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개인의 추측을 끼워 맞추려고 이들 자료를 지나치게 왜곡하는 경우가 흔하다.
이 문제점을 알고 있던 바울은 신화와 끝없는 족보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인 족보 논쟁을 피하라고 조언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절, 디도서 삼 장 구 절. 육천 년이라는 기간이 인류의 역사의 발전을 파악하게 하는 일반적인 지표가 될 수는 있다. 그러나 다니엘이나 요한계시록이 묵시적 예언과는 무관하므로 재림기별을 지지하는데 이것을 활용할 수는 없다. 재림기별은 훨씬 더 확실한 예언적 역사적 근거에 기초하고 있다.
미국 지구과학연구소에서 클라이드 웹스터가 저술하여 삼육대학 최종걸 교수님이 옮기신 지구의 기원과 초기 역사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방사성 측정 자료로는 명령 창조가 과거 만 년 이내에 이루어졌고 전 세계적인 홍수가 약 오천 년 전에 발생했다는 사실을 직접적으로 계속 주장할 방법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이러한 것들은 마치 구원과 같은 방식으로 믿음에 기초하여 받아들여지는 종교적인 개념이다. 우리의 부족한 지혜로는 온전히 해석할 수 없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인간은 그에 대한 정확한 과학적 증거와 이유를 밝히기 위하여 너무 몰입한 나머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증거들을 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고 영감의 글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 과학과 성경의 조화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신앙의 기초를 놓을 수 있는 충분한 증거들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부조와 선지자의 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들이 결코 발견할 수 없는 이유와 증거를 찾아내기 위하여 철학의 미로에서 방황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증거는 거절한다. 그들은 의의 태양이 빛을 발하는 이유를 깨달을 때까지 그 빛 가운데에서 행하기를 거절한다. 이런 노선을 고집하는 자들은 아무도 진리의 지식에 도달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의심할 여지를 모두 제거하지는 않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신앙의 기초를 놓을 수 있는 충분한 증거를 주신다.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에 우리의 마음은 흑암 중에 처하게 된다. 부조와 선지자 사백삼십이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이미 너무나 많은 증거들로 우리 주변을 가득 둘러싸고 계십니다. 그분은 놀라운 섭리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며 온 만물과 피조물들을 지금도 돌보고 계십니다. 이해되지 않은 영역으로 인하여, 해결되지 않은 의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안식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온 만물이 증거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복된 안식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기도력을 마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온 우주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면서 동시에 작고 작은 한 인간의 삶에 관심을 쏟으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부분으로 인하여 주님을 의심하거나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충분히 보여주신 증거들로 인하여 기뻐하며 믿음을 더할 수 있도록 저희의 심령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는 천명 선교사 운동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계 선교에 참여하는 천명 선교사 운동의 지경을 주님 넓혀주시고 선교사의 삶을 결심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귀한 주의 도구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건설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안식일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